친구들, 안녕? 난 지온이야. 나는 지금 엄마 심부름을 가려고 해. 내가 심부름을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친구들이 날 도와주면 좋겠어. 친구 손잡고, 내 손잡고, 우리 동네 속으로 쏙! 우리 동네 이름은 경은동인데 아주 아주 좋아요. 정말 좋아요. 커다란 내 거리엔 뭐든지 다 있어요. 수박도 있고 튤립도 있고 오징어도 있어요. 우리 동네 이름은 경은동인데 아주 아주 좋아요. 정말 좋아요. 친구들, 엄마가 첫 번째로 수박을 사오라고 했는데 수박을 사려면 어느 가게로 가야 할까? 친구들, 나를 도와줘. 아하, 과일 가게구나. 친구들, 고마워. 커다란 수박 하나 자리 겁나 통통통. 어, 수박이다. 저 이걸로 할래요. 계산이요. 여기요. 으이짜. 수박 사기 성공! 두 번째로 엄마에게 선물할 튤립을 사러 갈 거야. 튤립을 사려면 어느 가게에 가야 할까? 친구들, 날 도와줘. 아하, 꽃가게구나. 친구들, 고마워. 튤립이 어떤 거지? 이거다. 이거 계산해주세요. 여기요. 향기로운 튤립 장바구니에 쏙. 세 번째로 오징어를 사야 해. 어느 가게를 가야 하지? 친구들, 날 도와줄 수 있겠니? 아하, 생선 가게구나. 친구들 엄청 잘한다. 오징어는 세모 모양의 다리가 많다고 했는데. 아! 여기 있다. 저 계산할게요. 오징어 사기도 성공!
네 번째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을 골라서 사오라고 하셨어. 장난감을 사려면 어느 가게를 가야 할까? 친구들, 나를 도와줘. 아하, 장난감 가게구나. 친구들 진짜 최고다. 나는 여기서 토끼 인형을 가지고 싶고, 동생에게 주려면 버스도 가지고 싶어. 저 계산할게요. 여기요. 으이짜. 으이짜. 와, 해냈다. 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라. 엄마, 엄마, 저 심부름하고 왔어요. 아이고, 우리 지온이 심부름 다녀왔구나. 정말 기특하다. 지온아, 우리 심부름 잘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 우리 지온이 커다란 수박을 잘 골랐네. 오징어도 잘 샀고, 빨간 튤립도 너무 예쁘다. 지온이가 원하는 장난감은 토끼와 버스였구나. 우와, 우리 지온이 정말 대단해. 지온이 최고!